자, 11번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요거 계산을 할 건데요. 이제 이게 합성함수에서 나오는 계산인데, 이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제 뭐 하다가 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좀 있어. 우선 볼게. 자, 지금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목적은 F랑 G를 안 상태에서 이런 조건을 가지고 있는 HX를 우리가 찾아주는 게 목적이야. HX라는 식을. 자, 여러분. 지금 HX가 뭔지 몰라요. 근데 FHX면 GX 자리에다가 HX가 들어간 거거든? 그럼 얘가 뭐가 될까? HX 플러스 2. 괜찮아? HX 플러스 2. HX 플러스 2 는 GX, GX는 3x 플러스 1. 이렇게. 됐어요? 그럼 HX가 뭐다? 3x 마이너스 1. 이게 답이에요. 이거 괜찮죠? 2번. 이번에는 H, FX는 GX. 그래서 알고 있는 게 FX랑 GX니까 얘를 집어넣어 볼게. 그래서 H 해가지고 FX가 뭐다? X 플러스 2 는 GX 알고 있으니까 3x 플러스 1 이렇게 됐거든. 근데 우리의 목적이 뭐라 그랬어? HX 구하고 싶은 거라 그랬지. 어떻게 하냐? 선생님 그냥 이 이항 시켜주면 절대 안 돼. 괄호 안에 있는 거라서 이항 못 시켜. 치환해줘야 돼. 치환. 얘를 t로 치환을 할게. 그러면 HT가 되거든. 그러면 3 괄호 열고 x는 뭘까요? x 플러스 2가 t니까 x는 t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x자리에다가 t 마이너스 2를 집어 넣으면 된다. 이렇게. 괜찮아? 치환해 주셔야 돼. 답은 3t 마이너스 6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5. 따라서 hx는 3x 마이너스 5가 답이에요. 괜찮아요? 어려워요? 치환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괄호 안에 식이 들어갔을 땐 치환해 줘야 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 3번. 3번은 H 몰라. G, 아니다, F가 X 플러스 2. 그러면 GX 플러스 2는 뭐냐? GX 자리에 X 플러스 2가 들어간 거거든. 여기 X 플러스 2가 들어간 거예요. 그럼 뭐가 될까? 괄호 안에가 3x 플러스 7. 됐어? 괜찮아요, 여기까지? 는 fx. X 플러스 2. 아, 그러면 아까 앞에 거랑 똑같네. 뭐 해줘? T. T. 그러면 HT는 3x 플러스 7은 t가 되고 3x는 t 마이너스 7이 되고 x는 3분의 t 마이너스 7이 돼서 x자리에다가 3분의 t 마이너스 7을 대입하자. 이렇게. 그럼 3분의 t 마이너스 7 플러스 6 해주고요. 3분의 t 마이너스 1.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Hx 구하라고 하면요. 마지막에 x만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이게 답이에요. 괜찮아요? 네네. 자, 우리 연습 한번 해보고 갈게. 자, 우선은 우리 138번에 1, 2, 3번 다 해봅시다. 138번에 1, 2, 3번 다 해봅시다. 뭐 아닌데?
어, 맞았다. 2번. 치환해 주셔야 돼. 괄호 안에 식 있을 땐 치환해 줘야 돼. 어, 이거 맞아. 네. 어, 네. 다음 사람은 139번 해볼 거거든. FT를 먼저 구해주고요. 마지막에 T자리에다 얘를 집어넣어주면 돼. 자, 그거 치환해가지고 FT, 뭔 말인지 알겠지? FT 먼저 해주고 마지막에 집어넣어주면 되거든. 그 139번이 잘 나옵니다. 네, 139번. 우리 월요일 날은요, 수업은 정규 수업은 없고요. 근데 우리가 프린트 고칠 게 조금 있거든. 그래서 은비는 딱히 고칠 게 사실 없어요. 그래서 은비는 안 와도 괜찮을 것 같고, 선택으로 해줄게. 그리고 다인이랑 저기 서영이랑 진아는 오는 걸로. 12시 괜찮아. 12시. 12시. 12시에 와서 뭐 하냐면 그 우리 오답 프린트 있거든. 그것 좀 고치게. 맞아. 고치고 오답 풀이 받고 약간 이렇게. 그리고 은비는 오고 12시에 올 거니까 은비도 와서 모르는 거 질문할 거 개별 저기 질문할 거 있으면 12시에 오시면 돼. 알았죠? 응.
근데 저 15일에 어디 가서 뭐.
응. 아, 그거 아, 네. 은비는 특별히 다 고쳐가지고 딱히 할 건 없거든요. 이거 하루 쉬시고 나머지 친구들은 와서 틀린 것만 고치고 가면 되겠습니다. 응? 아니야. 이게 먼저 fx 구해준 다음에 거기다가 식 대입해야 돼요. 어, 이거 맞았다. 어, 맞았다. 오케이. 네.
자, 우선요, 우리 뒤로 가서 우리 120, 121쪽까지 오늘 빨리 하고 마무리 짓고 끝내는 걸로 할게요. 네, 우선. 자, 우리 12번을 해볼 건데 12번 되게 별거 아니고요, 여러분. 합성하는 건데 지금 fx가 x 플러스 1이거든. 그러면은 f제곱 x라는 건요, fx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f하고 fx가 뭐냐? x 플러스 1이거든. 그러면 f x 자리에다가 x 플러스 1 들어간 거니까 뭐 될까, 결론이? x 플러스 2가 되겠지. 맞아? 그지? 그러면은 규칙적으로 이거 움직여. 그러면 f 10제곱 x가 뭐가 되게? x 플러스 10이 되겠지, 그치? 요거 얘기하는 거거든. 근데 그게 30이래. 그러면 x는 얼마다? 뭐 20. 요게 답인 거예요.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겁니다. 요거는 여러분 그냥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121쪽. 121쪽에 13번이 좀 어려운데 이거 한번 빨리 해볼게. 13번. 지금 이게 F그래프야. F그래프인데 F그래프가요, 지금 좀 안 예뻐요. 왜냐? 나뉘어졌어. 이렇게. 이렇게 나눠졌어. X가 0과 1 사이일 때는 2x고요. X가 1과 2 사이일 때는요, 상수함수예요. 2예요, 그냥. 그치? GX는 그래프 알아. GX가 뭐지? 마이너스 x 플러스 2다. 여러분 이거 찾아줄 수 있죠? 여기까지 괜찮아. 자, 그럼 이거 뭐 해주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됐을 때 이 그래프 식으로 f.g를 찾으라 이거거든. 자, 봐봐. 이건데 여러분 지금 보면 지금 fx가 지금 내가 이거 거꾸로 써놓은, 지금 fx가 이거잖아. 그지? 근데 우선 g를 알아. G가 얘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F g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야. 됐어? 근데 그러면 지금 x 자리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다 들어간 상황이라 요 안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2, 마이너스 x 플러스 2 다 집어넣은 거야. 이거 이해돼? 자, 봐라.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 이 괄호 열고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렇게 됐고 범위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이렇게. 얘는 무조건 2. 근데 범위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 이렇게로 되는 거거든요. 괜찮아? 정리만 한번 해줘 볼게. 그럼 여기서 x의 범위 어떻게 되지? 여러분? 마이너스 x가 넘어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 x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가지고요. 얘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된 거예요. 정리해주면 얘는 마이너스 x가 0하고 마이너스 1, x가 1보다 작거나 같고 0보다 크다. 그림을 그려줄게. X가 0부터 1까지는 2인 거예요. 2. 이게 됐고, 1부터 2까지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거든? 그러면은 1일 때는 2야 값이 2고 2일 때 0이라서 이렇게 돼. 요게 답이에요. 뭔가 훅 했죠? <laughs> 그래서 그래프 보면서 합성하는 게 있어. 근데 이거 사진 하나 찍어놓을까요? 근데 이게 되게 헷갈려요, 친구들이. 지금 선생님이 혼자 하기는 했는데 이거를 되게 헷갈려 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다시 한번 고민을 해가지고 와야 될 것 같고, 우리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영이는 아까 그 마지막 문제 설명 한번 듣고 가. 그 어디까지 해오시냐면 여러분 우선은 123쪽까지. 123쪽까지. 그 다음에 RPM도 그 역함수 전까지거든요. RPM 어디까지냐면 역함수 전까지. RPM 많진 않을 것 같아. 중간에 잘릴 것 같아 이거. 68쪽까지. 68쪽까지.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면 되겠습니다. 개념 원리가 몇 쪽까지였지? 123쪽까지. 오늘 8월 며칠이지?
12.
12일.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월요일은 몇 시다?
12시.
월요일 12시다. 만약에 월요일 12시에 오기 싫으면 일요일날 미리 하고 가도 돼. 일요일날도 시간 있거든요. 일요일 12시에 와도 됩니다. 일요일. 미리 하고 가도 돼요. 나 월요일날 쉬고 싶다. 일요일 12시에 하고 가도 돼. 알지? 이때는 저기만 할 겁니다. 프린트. 네네. 근데 만약에 시간 바꿀 거면은 미리 연락은 줘야 돼. 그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